지구온난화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지구온난화는 대기 중 온실기체의 양과 지구의 평균 기온이 모두 높은 것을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지구온난화의 원인으로는 화석연료 사용량이 많고 지나친 산림 벌채, 과도한 가축 사육 등으로 인한 이산화탄소 농도가 증가함으로써 생깁니다. 지구온난화의 피해로는 기상이변, 생물의 다양성 감소, 육지 면적 감소, 서식지, 곡물 생산량 감소 등이 있고, 이로 인한 대책은 온실기체의 인위적인 배출을 줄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지구온난화의 환경 변화는 동식물의 서식지가 변화하고 봄꽃 개화 시기가 변하고 수도권의 계절 길이가 변하고 아열대 기후의 확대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대기 대순환의 원인으로는 위도별 에너지 불균형과 지구의 자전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대기 대순환의 과정은 적도의 따뜻한 공기는 상승하여 고위도로 이동하고 극의 찬 공기는 하강하여 저위도로 이동하여 순환하며 대기 대순환이 생깁니다. 대기 대순환의 모형은 아래로 이렇게 바람이 부는 극동풍, 위로 부는 편서풍, 아래로 부는 북동무역풍, 위로 부는 남동무역풍이 있는데 <clears throat> 더 자세한 그림을 이쪽을 보면서 하면은 이쪽에 극고압대와 한대 전선대 사이에서는 이렇게 바람이 부는데 이때는 직접 순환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증발량이 강수량보다 더 작고 한대 전선대와 중위도 고압대 사이, 저압대 사이에서는 헤들리 순환이 일어납니다.
대와
이쪽과 이쪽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바람이 순환되니까 가운데서는 이렇게 직접 순환을 봐서 간접 순환으로 이렇게 바람이 순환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대기 대순환의 역할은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를 고위도로 운반하게 되며 에너지 불균형을 해소해 줍니다. 저위도는 에너지가 과잉되고 고위도는 에너지가 부족하므로 이쪽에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를 고위도로 운반해 줌으로써 에너지 불균형이 해소되게 됩니다. 그리고 해수의 표층 순환을 보면 해수의 표층 순환의 원인은 해수면 위에서 지속적으로 부는 바람에 의해서 생기고, 이것의 과정은 대기 대순환의 바람에 의해 동서 방향의 표층 해류가 발생하고 표층 해류가 대륙에 막히면 남북 방향으로 흐르게 되고 표층 순환이 생성하게 됩니다. 이것의 모형은 이것과 비슷한데 동서로 해류가 흐르게 되면서 이렇게 북적도 남적도 해류 발생 시 해수가 이동하게 되면서 동서로 해류가 이동하고, 편서풍대에서는 북태평양, 북대서양, 남극 해류 발생 시 해수가 이동하게 되면서 서쪽에서 동쪽으로 해류가 흐르게 됩니다. 난류, 여기서 난류도 나타나는데 난류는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흐르는 해류입니다. 이것의 특징은 고온, 고염분, 저염존 산소, 저용량 염류, 한류는 고위도에서 저위도로 흐르는 해류이고요. 이것의 특징은 저온, 저염분, 고용존 산소, 고용량 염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대기대순환의 역할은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를 고위도로 운반하게 됩니다. 이거랑 똑같이 에너지 불균형이 해소됩니다. 뒤에도 해요.